팔에 힘 빠져. 아, 팔에 힘 빠져. 26. 이야. 오. 대구는 1m 50. 문어는 30kg짜리. 어우, 22. 뭘까, 진짜? 인생고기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인생고기 나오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, 인생고기 같아, 인생고기. 야, 21. 힘들어. 20. 어우. 낚싯대 부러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상어 잡았나? 18. 땀난다, 땀나. 아. 와. 16. 어우, 오, 힘써, 힘써. 그러니까요. 대구 아니면 문어인데,
문어는 힘을 그렇게까지 쓰지는 않을 텐데 그냥 풀풀 하기 때문에.
그러니까요. 이거 가속도가 붙으면 쭉 올라올 텐데, 힘을 쓴다니까요. 13, 12.
오, 이제 거의 뭐
네, 거의 다 왔어요.
조금만 더 참으면.
야, 뭘까? 우와. 12에서 11.
와, 엄청 안 올라오네.
와, 이거 뭐지, 진짜 이거? 아, 11에서 힘쓴다. 11에서 안 나와. 11에서 안 나와. 대구야, 대구. 10. 이거 대구야, 대구. 예. 대구야, 대구. 툭툭 치는 게 10에서 힘쓰고 있어, 지금 또. 안 올라가. 1m도 안 올라가.
와.
9. 와, 힘쓴다.
와, 낚싯대 쪼개질 것
뭐야
아, 힘써
같은데요?
진짜.
있어. 9. 대구야, 대구, 이거. 분명히 대구야. 인생 대구다, 인생 대구. 9. 계속 힘쓰고 있어요, 9에서.
아예 안 감겨? 이제 감기네.
안 간게 8.
그래서 물가 많다.
예. 너무 푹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아, 다리 풀려. 아, 다리가 풀리고 있어. <laughs> 7.
너도 버텨.
아. 우와. 또 힘쓴다, 또 힘써. 여기서 7에서. 와, 이거. 7에서 안 올라와.
배터리 힘이 약하죠?
어우, 가만히 되겠다.
어,
아.
이야. 뭘까? 6m. 6m.
와, 얼굴 진짜 안 보여주네, 얘.
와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뭐야?
어우. 6m. 허리 아파. 6m.
야, 이거 잡으면 들어가자. <laughs>
어우, 씨. 5m.
뭐지?
지구를 낚고 계시는 것 같아요.
5m.
<laughs>
그렇다고 100m 땡길 수는 없는 거고.
아.
<laughs>
올라온다, 올라온다. 5m.
100m를 땡길 수는 없는 거고.
아, 왜 안 보여, 근데? 왜 안 보이는 거야? 오, 힘쓴다.
4m,
힘쓴다, 힘쓴다.
그래서 여기 또
이게 바닥이라고 해도 누가 4m. 이게 바닥이라고도 믿지, 이거 누가. 이게 고기인 줄 알아.
3m.
아, 안 보여요, 아무것도?
뭐
안 보여요.
3m인데 안 보여. 아, 참, 8m다. 5m에서 멈추는 거니까. 아, 왜 이렇게 힘을 써, 근데? 오, 힘쓴다.
오, 엄청 꼬꾸라지네.
생목이 낚는데 도와줄 수도 없고.
7m,
좀 보여라.
6m.
아, 4m 가서 5m 다 먹겠다. 0m. 어.